12월 산타 랠리는 없는 겁니까? 진짜 비트코인 문제가 터졌습니다. 12월 말까지 연말 급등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12월 매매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전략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 산타 랠리 올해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금리 부분도 문제가 좀 있고요. 유동성에 관련된 이야기도 좀 있고요. 특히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ETF의 자금의 유입도 눈이 뜨게 지금 줄어들었다는 거죠. 현물 시장의 거래량도 많이 감소하고 매수세 자체가 약간의 반등은 나오고 있지만 힘이 약해진 건 사실입니다. 지금 시장은 추세가 약간은 사려 있지만 강한 연말 랠리를 위해서 이것을 이끌 에너지는 사실상 부족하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 반등은 일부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은 대세 상승 랠리를 위한 기대는 어려워 보입니다. 오늘 총 세 가지의 이슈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금리 부분이고요. 두 번째, ETF 자금의 힘. 끝으로 현물의 매수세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과연 올해 진짜 산타 랠리가 없는 건가, 아니면 약간의 가능성, 희망이 있는 건가 라는 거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은 단순하게 어떤 정보만을 얻어가는 영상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 B 버튼, 이 B 버튼, S 버튼, 황금화살표, 녹색 버튼, 붉은색 레드 버튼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내고 있고요. B 버튼은 상승 랠리를 위한 buy 버튼이 되겠고요. S는 하락 신호를 위한 sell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보이시는 이 파란색 버튼, 이 빨간색 버튼, 빨간색 버튼이 출현하면은 하락이 더욱더 강해지는 거고요. 파란색 버튼이 출현하면 상승 버튼이 이루어지는 빠르게 빠르게 단타를 칠 수 있게끔 여러분들과 함께 신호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5년간 여러분들과 함께 트레이딩을 이루어지고 있고 만들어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의 시그널은 아주 간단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매우 간단하게 세팅하는 방법, 지금 보시는 김부장의 파인 에디터에 들어갈 소스를 그대로 가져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힘들게 공유합니다. 5년간 닫혀져 있었던 이 소스 코드를 여러분들께 연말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까요? 그것을 통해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이라면 화면에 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댓글을 보시면 보이시는데요. 파란색 주소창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후반에 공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산타랠리 찾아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11월 27일 시황 브리핑 김부장 해볼 거고요. 지금 약간의 반등이 좀 나오다 보니까 또 시장의 분위기가 싹 바뀌었어요. 야, 이제는 90K 넘어갔어. 이제 100K고 그 다음에 신고가까지 갈 거야 라는 또 오도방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상 그렇게 보기에는 지금 녹록치 않다. 왜냐? 이번에 다들 얘기합니다. 산타랠리, 산타랠리 하는데요. 사실상 산타랠리가 나온 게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12월의 경우에는 대부분 하우스 자체가 클로징을 합니다. 다 끝나고 휴가 가요. 우리나라 경우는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유럽 같은 나라들은 다 한 달 뭐 두 달 막 휴가 가는 거 아시잖아요. 그럼 트레이더들은 휴가 안 갑니까? 다 갑니다. 그러면 사실상 적극적으로 뭔가 산다라기보다는 12월 달에 잘 준비를 해서 새로운 2026년도 1월 달부터 해서 강력한 자금들을 집행을 하면서 수급을 통해 수익을 내는 구조가 사실상 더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럴까요? 12월 말까지는 일단 연말 급등은 기대하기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일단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것에 대한 조건은 총 세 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바로 그 세 가지. 첫 번째, 전체적인 개념에선 유동성인데요. 그 첫 번째 QT. 테이퍼링이 멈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12월 1일자로 해서 멈춤이 확정이 되었다는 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말이죠. 유동성이 없으면 그냥 죽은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이 웬만하면 안 죽어요. 근데 선인장이 죽을 정도로 얼마나 강력한 독이라는 거예요. 독 이게. 쉽게 얘기하면 유동성이 많아. 시장에 돈이 많아. 그러면 그냥 민감하게 막 쫙쫙쫙 좋아 좋아합니다. 근데 시장에 유동성이 적어들어. 그럼 어떻게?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거의 메말라 있잖아요. 왜? 12월 1일 아직 되지도 않았어요. 지금도 테이퍼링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날짜까지 계속해서 시장에 있는 유동성의 돈을 다 끌어당기고 있는 거예요. 다 집어넣어 in my pocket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니 뭔가 주머니에 뭐가 있어야 사 먹기라도 하지. 주머니에 돈이 없으니 얘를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나기 때문에 이제는 in my pocket이 아닌 거야. 주머니에 있는 거를 채워준다라는 겁니다. 가서 쓰라고. 두 번째, 그거의 연장선인 QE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얘는요, 막 돈을 주는 거야. 엄마 아빠가 돈 주는 겁니다. 야, 가서 연애라도 좀 해봐. 친구라도 만나고 자기 개발도 하고 투자도 해봐 라고 하고 돈을 주죠.
맞죠? 그럼 뭡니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왜? 시장의 유동성 돈이 풀리니까. 어려운 말로 유동성이지 유동성이 뭡니까? 돈 푸는 거예요. 시장에 돈 푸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의 돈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뚝뚝 떨어지겠죠. 뚝뚝 떨어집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은행 가겠습니까? 은행에다 돈 맡기는데 돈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 합니까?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도 사고 주식도 사고 제일 좋아하는 비트코인은 더 사고 더 사고. 이해 가시죠? 두 번째까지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플러스 알파 요건 뭐예요? 바로 셧다운. 이게 마무리가 됐다는 거죠. 셧다운이 뭐냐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공무원들 월급 안 나옵니다. 단기에 집행해야 될 행정자금들 안 나옵니다. 이게 뭔 소리예요? 단기 유동성을 완전히 묶어버린 게 바로 셧다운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이거 끝났죠? 그 얘기 뭡니까? 단기의 자금이 공무원들의 돈이 쏟아져 나오면서 또다시 뭐 유동성이 또 활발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2 플러스 알파까지 다 유동성이네. 그러면 세 번째 유동성은 뭡니까? 이거는 큰 그림의 유동성입니다. 바로 XRP ETF의 유동성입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11월 13일이었나요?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XRPC 카나리 캐피탈이 나스닥에 상장됐어요. 나스닥에 상장되자마자 잭팟을 터져가지고 5억 달러가 거래가 되고 있어요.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 뭐죠? 전체적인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이 되면서 상승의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 기존에 우리가 12월 2024년 1월 11일 날 비트코인 spot ETF가 승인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2천만 원이면 비트코인이 쭉쭉쭉 올라가더니 100K를 돌파까지 해버립니다. 그럴 때 비트코인의 호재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올랐습니까? 아니죠. XRP도 올랐죠. 이더리움도 올랐죠. 솔라나도 올랐죠. 뒷집에 있는 개새끼도 올랐습니다. 다 올라간 거예요. 시장의 새로운 바람을 누가 일으킬 것이냐? ETF 자금이 일으킬 겁니다. 왜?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블랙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블랙록이 또 대박 뉴스 하나 터뜨렸잖아요. 나스닥에 블랙록의 비트코인 옵션의 한도를 4배로 확대했어요. 4배로 확대했습니다. 왜? 왜? 블랙록 돈 집어넣기 위해서, 기관 자금 더 들어오기 위해서. 언제? 지금! 지금! 나스닥 산하 국제증권거래소 ISE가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 iShares 비트코인 트러스트를 IBIT 많이 보셨죠? 요거 옵션의 보유 한도를 현재 4배 수준으로 늘리는 방안을 내놓으면서 비트코인 파생 상품 시장의 기관화 속도가 더욱더 빨라질 것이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기존의 애플, 엔비디아, S&P 500 ETF, 얘는 뭐죠? 기존입니다. 그 얘기 뭐예요? 전통. 전통 시장의 기준을 똑같이 비트인 가상화폐도 적용시켜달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 뭡니까? 전통 시장이나 비트코인이나 똑같이 대해달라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전통 시간에 있는 자금도 비트코인으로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냥 갑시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걸 시행합니까? IBIT 블랙록이 시행합니다. 이건 끝이에요. 왜? 2024년도 1월 11일 비트코인 spot ETF를 승인시켜준 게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처음에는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었던 GBTC가 트러스트를 만들어서 법원하고 싸웠어요. 싸워가지고 법원이 그랬어요. 야, SEC야, 네가 컷한 거는 좀 문제가 좀 있네. 다시 검토해. 그래서 이 친구가 시발점을 만들었을 뿐이지 그 뒤에는 누굽니까? IBIT가 나 이제 슬슬 요거 지금 비트코인으로 ETF 할 거니까 신경 좀 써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진짜 주인공인 겁니다. 대형 운용사, 은행들이 비공개 장외가 아닌 규제된 거래 환경 속에서 더 큰 규모 헤지 포지션을 구축할 수 있게 만드는 장치 나오잖아요. 이제는 장외로 비공식적으로 야 너만 나만 이게 아니고 공식화시키는 거예요. 그 얘기는 공식화된 돈, 천문학적인 돈, 비공식화된 돈이 1이라고 하면 공식화된 돈이 99예요. 얘가 일로 들어온다라는 거. 누구로, 누구 때문에? 비트코인 살려고. 됐습니까? 그래서 저는 분명히 산타 랠리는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때를 잘 준비하시면 이렇게 충분히 폭등 랠리를 우리가 곧 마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준비를 할 거냐, 그죠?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자, 폭등 랠리를 통해서 날아간다는 것은 수익률로 치면은 가정입니다. 가정. 1000%라고 합시다. 왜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넣었어요. 1000% 수익을 봐. 그럼 얼마입니까? 1000만 원 버네. 야우, 좋죠. 근데 얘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자동차 사기도 애매하고 뭐 해외여행 정도 한 번 가면 끝이네. 자, 좋습니다. 100만 원이 아니야. 내가 1000만 원이 있어. 자, 1000%입니다. 얼마? 1억. 야, 요거면은 내가 이자도 좀 내고 차도 좀 바꿔보고 뭐 하려고 하는데 조금 애매하네. 근데 내가 만약에 시드가 그냥 가정입니다. 1억이라고 칩시다. 10억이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요 정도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인생 바꿀 수 있죠? 인생 어느 정도는 바꿀 수 있죠? 그림 그릴 수 있죠? 은퇴자금 다 마련할 수 있죠? 사업자금 되죠? 뭔 얘기냐? 시드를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시드 어떻게 만들 겁니까? 지금 제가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상 직접 매매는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야기 드렸죠? 저는 보통 30분 단위로 합니다. 30분 단위로. 예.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한다니까요. 요 보이시죠? 요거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아니, 정확하잖아요. 보세요. 제가 뭐 좀 농담하는 거 아니잖아요. 상승, 하락. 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된다니까요. 예? 얘가 가지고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직접 매매한 걸 진짜 깝니다. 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B는 진입 타점이고 S는 빠져나오는 타점이에요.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이런 구간들은 뭐예요? 이런 구간들은 뭡니까? 하락이죠. 하락에 베팅해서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무조건 상승만 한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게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전에서도 그래요. 야, 여기 한번 제가 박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 네모 박스 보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날짜를 잘 봐보세요. 11시 33분입니다. 12월 27일 11시 33분. 제가 오늘 매매 한 번 한 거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 자리예요. 보이시죠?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가 표식이 나와서 여기 들어간 거예요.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숏 베팅을 잡은 겁니다. 여기 빨강색 보이나요? 빨강색은 하락에 베팅한 거고요. 밑에 요 녹색 보이죠? 이거는 상승에 베팅한 거예요. 물론 손절도 했습니다. 일부 했어요. 아닌 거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하락에 베팅했어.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판 거죠? 요만큼 내려간 거잖아요. 그쵸? 여기서부터 요만큼 내려간 겁니다. 그럼 수익이 났죠. 보세요. 이만큼 수익이 났잖아. 이때 시간이 12월 27일 같은 날 13시 30분, 한 2시간 만에 지금 수익이 난 거예요. 보시다시피. 그쵸? 딱 2시간 정도 걸렸네요. 수익은 이렇게 팩트 체크 보이시죠? 예, 네, 요렇게 매매. 그리고 조금 더 밑으로 한 칸만 더 내려가 봅시다. 아, 운이 좋아서 한번 됐나 보죠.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얘기 드리잖아요. 그 운도 시그널을 보고 하면, 보면 시그널을 보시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봅시다. 26일 어제죠. 13시 52분 맞습니까? 언제 팔았습니까? 18시 41분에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몇 시간이요? 5시간 정도 된가요? 5시간. 그죠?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 보시면 나오네. 7.24% USDT 수익 난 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5년간 backtest를 해서 90% 가까운 수익이 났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지금 매매한 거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약간의 손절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야기드려요. 손절은 마이너스 1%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고. 조금 늦게 매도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확 내려갔거든요. 바로 손절 처리했죠. 그리고 수익 난 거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제가 농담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매매법을 가져다가 사용하십시오. 저도 사실 이거 없으면 뭐 있겠습니까? 예, 김 부장의 파인 에디터에 그대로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갖다 붙여가지고 그냥 얘 신호 주는 걸로 매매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빠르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빠르게 조정하시고, 그리고 느긋하게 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제 느긋하게 조정하시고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다 적합하게 세팅이 다 됩니다. 그래서 김 부장의 이 매매법 바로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공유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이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안내장인데요. 거기에 파란색 주소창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고정 댓글 있잖아요. 얘 중에서 요거 파란색 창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Buy and sell 매매 신청 버튼이라고 돼 있어요. 이름 넣어주시고 연락처 잘 넣어주세요. 잘못 넣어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Buy and sell 매매 전략, 그리고 한시적인데 특별 이벤트로 스벅도 지금 준비를 좀 해놨고요. 유튜브에서 했냐 인스타에서 했냐 체크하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해주셔야 저의 정보가 여러분들께 넘어갑니다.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기회는 뭐 언제든지 오죠. 근데 그 기회를 잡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제가 물 마실 장소까지만 데려갈 수 있죠. 제가 이불 주둥이를 밑으로 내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택하십시오. 김 부장이 여러분들의 손실 전부 다 한번 메꿔보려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